안녕하세요, 대주주입니다. 오늘도 밤에 유튜브로 업로드를 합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40분이고요. 퇴근하고 초저녁에 좀 잠깐 잤습니다. 오히려 밤이 더 편합니다. 물론 오늘도 와인 텐션인데 어제보다는 좀 침착하게 <laughs> 하겠습니다. 우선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탐방 후기를 2개 올리고 조회 구독수가 5,000명을 돌파를 했습니다. 제 진심이, 그 첫사랑의 설레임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전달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저와 똑같은 그런 비슷한 감정을 여러분도 느끼셨는지 오늘 두 종목의 주가 흐름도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좋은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업로드를 할 주제는 포트폴리오의 전략 수립에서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에 대해서, 주식 투자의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사진은 미래에셋 본사에 있는 바늘 없는 시계입니다. 한마디로 개인 투자자들에게 장투하라는 얘기입니다. 박현주 사장이. 근데 왜 개인들한테 장투를 하라고 할까요? 유명하신 분들이 특히 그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비율이 5%, 10%가 안 됩니다. 매년 그랬습니다. 물론 지금은 동학개미 혁명이죠. 코로나 이후에 동학개미들의 어떤 혁명적인 움직임에 개인 투자자들의 승률이 올해는 좋습니다만은 지금까지 개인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또 다른 건 있죠. 요즘 개인들은 스마트하죠. 유튜버의 개영님과 같은 그런 유튜버를 전혀 하지 않으실 포지션에 계신 분들도 유튜버 하고, 저도 사실 유튜버 할 마음이 전혀 없었는데 어쨌든 저희 스승님의 어떤 권유 계기로 저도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하나 보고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계획을 하면 반드시 계획대로 안 되거든, 인생이. 여기도 봐봐. 이 많은 사람들이 오늘 떼거지로 체육관에서 잡시다 계획을 했었겠냐. 근데 지금 봐. 다 같이 마룻바닥에서 처자고 있잖아. 우리도 그렇고. 그러니까 계획이 없어야 돼, 사람은. 계획이 없으니까 뭐가 잘못될 일도 없고, 또 애초부터 아무 계획이 없으니까 뭐가 터져도 다 상관없는 거야. 사람을 죽이건 나라를 팔아먹건 시발 다 상관없다 이 말이지.
기관 투자자와 개인 투자자의 가장 큰 차이가 계획입니다. 기관은 분명 외국인과 기관은 계획과 전략이 있습니다. 근데 개인들은 보통 시세를 추정해 가는 경우들이 많고요. 종목을 충동적으로 사는 경우들도 많고, 그 종목을 사서 또 팔랑귀가 돼서 또 사고 팔거나 또 빠지면 두렵고 오르면 두렵죠. <laughs> 어떻게 쉽게 팔아버리죠. 오르면 또 떨어질까봐. 전혀 이게 계획이 없이 가다가는 현재 이 유동성 장세에서 느끼고 있는 수익을 언제든 반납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계획이라고 하면 결국 타이밍을 얘기하는 겁니다. 종목 수가 굉장히 많아지는 이유는 결국은 이 시간에 따라서 포트폴리오 전략을 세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종목 그 자체가 사실 종목을 고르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좋은 주식을 고르는 그런 기준, 뭐 표라든지 뭐 PBR, 뭐 저평가, 성장성 다 좋은 얘기입니다만은 그런 요인보다 이제 파트 2로 넘어가야 되는 부분은 이 시간과 일정 전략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단순히 좋은 주식만 고르려고 마음을 먹는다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시간의 가치를 생각하지 않는다면 코로나가 언젠간 종식되지 않겠습니까? 뭐 올해 말에 그 종식 분위기가 미리 선반영될 수도 있고요. 내년 상반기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봤자 불과 뭐 이제 1년도 안 남았습니다. 코로나가 어쨌든 종식되면 코로나 때문에 빠져있는 호텔신라 이런 주식들이 예전처럼 다 회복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1년에 20, 30% 오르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요, 예스오일 코로나 때문에 빠진 거거든요. 배당도 주는 좋은 기업이 이런 주식들 사놓으면 6개월 1년이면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대한항공 코로나 끝나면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이런 주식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결국은 좋은 주식을 고르려고 하는 나의 의도와 마음은, 그 마음 속에는 그냥 좋은 주식인가 아닌가라고는 잣대를 내가 들이밀 때 사실 그 속에는 빨리 오를까라는 나의 욕심이 무조건 내포되어 있습니다. 이런 주식을 그냥 좋은 주식이다라고 생각하고 사도 사실 다른 주식들 다 오르는데 내 주식이 못 가면 사실 그거 굉장히 견디기 힘든 고통이거든요. 물론 아예 전략적으로 정말 내년을 보고 이런 주식들을 사놓는다면 수익이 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원칙과 전략 없이 그냥 무턱대고 종목들을 편입하면 기다리지도 못할 뿐더러 제대로 된 수익을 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 타이밍을 어떻게 찾느냐라는 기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영상을 또 하나 보고 오겠습니다. 사랑에도 타이밍이 중요하듯이 주식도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이 적절한 타이밍에 그 주식을 사지 못하면 오래 가기 힘듭니다. 때문에 적절한 타이밍에 주식을 매수해야지만 제대로 된 인연으로, 사랑으로 종목들을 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 요인인데요. 우선은 실적입니다. 실적은 네이버에 잠깐 보겠습니다. 벌써부터 이 대형주들은 3분기 실적 기대감이라는 얘기로 최근 주가가 상승하는 종목들의 이유들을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대형주는 보통 가이던스가 빨리빨리 나옵니다. 워낙 커버하는 증권사나 애널리스트들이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벌써 3분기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실적 얘기들이 나오고요. 중형주들은 아마 10월 추석이 끝나고 10월 초 중순부터 이제 중대형주들의 실적 얘기들이 나올 거고, 시장에 관심이 많은 주식들은 가이던스라는 게 미리 막 나옵니다. 그 다음 시장에서 약간 소외되어 있는 주식들, 중소형주들, 소형주들은 이제 11월 초 중순 정도 되면 얘기가 안 나옵니다. 이제 사실 그래서 저는 그런 주식들을 탐방하고 발굴해서 미리 실적을 좀 파악하면 실적 발표가 나기 전후로 소외받아 있다가 그런 주식들이 이제 그 소외를 탈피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저는 그런 투자를 좀 즐기는데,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우리 지금 보유한 포트 중에 아까 뭐 대한항공이라든지 호텔신라 뭐 이런 주식들처럼 앞으로 내년에 좋은 주식들은 당장 3분기 실적에 대한 모멘텀 포인트가 아니기 때문에 실적으로만 기준으로 내 포트의 비중이나 종목들을 정리한다면 우선 3분기 실적이 이제 실적 어닝이 오니까요. 추석 지나면 3분기 실적이 좀 좋은 주식들 위주로 좀 선별해서 포트의 비중들을 좀 늘려가는 거죠. 그리고 뭐 지금 삼성전자 뭐 스마트폰 관련주들 3분기에 실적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좋게 지금 예정이 좀 되어 있는데 뭐 아이폰, 애플 또 관련주들 최근 주가는 많이 오르지만 뭐 4분기에 좋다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어쨌든 3분기, 4분기 실적, 그 다음에 내년 상반기, 하반기 어떤 실적에 대한 가이던스나 전망에 따라서 보유 종목들에 대한 포트폴리오의 비중들을 좀 조절해 나가는 것이 우선 첫 번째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이벤트입니다. 이벤트에 대해서는 예시로 두 가지를 좀 들어드릴게요. 이 8월 5일 날 기억하실 겁니다. 삼성전자가 언팩 행사를 했습니다. 언팩이라고 하면 삼성전자가 이제 그 갤럭시 뭐 노트, 폴더블 같은 신제품 모델들을 이제 공개하는 그런 자리인데요. 이 8월 5일 날 굉장히 큰 이슈가 됐죠. 시장의 관심은 아무래도 갤럭시 폴더라는 제품에 제일 관심이 컸습니다. 갤럭시 폴더 2에 대한 관심이 좀 컸고요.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냐고 하면 두 가지만 볼까요? MC넥스입니다. 이 지금 갤럭시 폴더 카메라 관련 주거든요. 여기 보십시오. 한 6월 중순 말부터 이제 7월 초부터 슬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 삼성 8월 5일에 언팩 행사 기대감입니다. 이 갤럭시 폴더 관련 주들이 여기 지금 MC넥스, 캠시스, 뭐 캠트로닉스는 무선 충전 쪽이고 카메라 쪽인데, 이런 주식들이 갤럭시 폴더 관련 부품이 들어가는 회사들이 언팩 행사 전에 오릅니다. 언팩 행사 끝났죠? 그러니까 다시 모멘텀이 좀 상실됩니다. 최근에 왜 올랐냐? 이제는 갤럭시 폴더 출시하는 때고, 그 출시하는 양이 뭐 예전보다 뭐 원보다 2배 정도 많고, 삼성전자가 이제 갤럭시 폴더 좀 많이 출시할 거다 하고, 그 다음에 그 뭐 사전 예약도 흥행을 했고요. 그렇게 지금 오릅니다. 뭐 지금 빠지는 이유는 이 MC넥스는 개별 이슈가 좀 있고요.
하나 더 볼까요? 켐트로닉스 차트 역시 마찬가지죠. 6월 말부터 7월 딱 지금 뭐 이제 뭐 4일 5일까지 이쪽 시점에서 고점을 형성합니다. 다시 빠졌다가 다시 오르죠. 최근에 이제 시장이 조정이었으니까요. 차트가 다 똑같습니다. 캠시스 역시 마찬가지죠. 이렇게 올랐다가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주식들이 캠시스, MC넥스, 켐트로닉스 다 좋은 주식입니다. 저평가되어 있는 좋은 주식입니다. 이런 주식들을 내가 이제 투자 전략을 수립을 할 때 그냥 무작정 갖고 좋으니까 갖고 있어야지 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 단계의 줄임들이고요. 나아가야 될 방향은 가지고 있는 주식들을 이 언팩 행사 전에는 물량을 이렇게 조정을 받더라도 물량을 좀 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언팩 행사라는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오르면 비중을 다시 좀 줄입니다. 빠지면 분할 매수로 비중을 늘립니다. 그리고 갤럭시 이제 출시하기까지 한 보름 전부터 다시 빠졌을 때 위에서 비싸게 좀 팔았으니까 다시 비중을 늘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럼 지금 시장 조정으로 빠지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시 비중을 늘립니다. 왜? 3분기 실적이 캠시스, MC넥스, 켐트로닉스는 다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추석이라는 좀 긴 연휴 기간이 오기 때문에 기관들이 좀 보수적으로 수익 난 것들을 실현하는 최근에 이제 차익 실현 매물들이 좀 많아지는데, 우리의 전략은 뭐 급하게 사는 게 아니라 추석 전후로 현금 비중이 많이 있으시다면, 여기서 좀 대응을 하셨다면 이런 주식들은 다시 3분기 실적 어닝을 보고 좀 늘려가는 전략들을 세울 수가 있겠죠. 무슨 말씀인지 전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벤트입니다. 이벤트라는 것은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린 것도 이벤트였죠. 한 가지 더 예를 추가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건 지난 예를 말씀드린 거고, 뭐 지금 민앤지라는 탐방 보고서 말씀드릴 때 제가 한번 언급을 했는데, 이 11월 11일 광군제입니다. 이 11월 11일 날 그 중국의 광군제에 소비가 폭발합니다. 알리바바, 뭐 티몰 같은 데는 하루에 뭐 여러 수백조씩 소비 매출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국내에 이 중국 소비주들, 뭐 화장품 쪽들이 보통 모멘텀이 가장 크게 받는데요. 이 화장품이라든지 그 민앤지 같이 올해 이제 입점한 회사, 그다음 뭐 제가 관심 종목인 VTGMP의 화장품 이런 회사들이나 뭐 큰 코스맥스랑 화장품 회사, 패션 뭐 이런 하여튼 중국의 진출, 티몰 글로벌에 진출해 있는 이런 화장품 회사들이 아마 한 11월 11일이 광군제 모멘텀이면 10월 한 중순 빠르면, 아니면 10월 한 말 정도부터 애널리스트나 시장의 기자들이 막 그 관련 기사들이나 내용들을 분위기를 다시 띄울 겁니다. 그러면 내 포트에 그와 같은 주식이 있다면 지금 막 열심히 담지 말고 10월 한 초나 중순까지 그때부터 좀 집중적으로 비중을 확 늘렸다가 광군제 모멘텀 전에 오른다면 다시 비중을 조금 줄이면서, 그러니까 장투라는 것이 한번 주식을 샀다가 3년, 5년, 10년 주구장창 들고 가는 것이 꼭 장투는 아닙니다. 같은 장투라도 여러 가지 전략들이 있습니다. 장투의 가장 기본적인 거는 그 주식을 계속 추적해 나간다라는 겁니다. 비중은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대신 그 주식을 나의 관심에서 그냥 배제시키지 않고 계속적으로 실적, 뉴스, 상황들을 추적해 나가는 것이 장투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세 번째입니다. 이 수급이죠. 이 수급이라는 것이 또 타이밍을 얘기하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입니다. 두 가지 정도 보겠습니다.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또 언급드린 적이 있던 GS홈쇼핑이었습니다. 당시 한 11만 4천원이었어요. 그때 왜 언급드렸냐면 사실 앞서 말씀드린 대한항공, 호텔신라나 예스오일 같은 경우는 사실 코로나 때문에 피해를 입었어요. 실적들이 타격이 입어서 빠지는 이유는 지금 당장에 설명이 되는데, GS홈쇼핑은 코로나 때문에 타격을 전혀 입지도 않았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타격을 전혀 입지 않은 회사인데도 주가가 못 올라와 있고, 올해 배당 성향만 이게 뭐 주당 6,000원씩 뭐 7,000원씩 주는데 11만원대 배당 성향만 거의 5.6% 6%였어요. GS홈쇼핑 관계자를 제가 한 달 전에 만나서 답답해 하더라고요. 자기 주식이 왜 안 가는지 자기들은 모르겠다고. 회사 돈도 뭐 잉여자금도 시총의 절반 뭐 1조 이렇게 넘게 있고 배당도 주는데 결국 이런 주식들이 움직입니다. 이렇게 이 GS홈쇼핑을 보통 선수들은 이런 차트에서 잘 안 삽니다. 언제 이걸 관심 종목으로 가지고 있다고 사냐면 요날 따라 들어갑니다. 아침에 시초가부터 거래가 터지기 시작할 때, 아니 요날 거래량이 늘고 수급적으로 거래량이 늘고 여기 이제 그 추세를 위로 올라섰을 때 발을 담급니다. 그 다음에 오르면 오를수록 오히려 이게 뭐 주린이 여러분들 같으면 이렇게 올랐다가 다음날 뭐 2%, 3%, 4% 이렇게 한 3, 4% 먹고 빠지죠. 아니면 요날 빠지는 날 겁나가지고 다시 1, 2%대 팔든지. 근데 다시 요날 비중을 늘립니다.
이게 앞으로 어떻게 그 흐름을 이어갈지는 모르겠으나 추세를 약간 탄 느낌이죠. 뭐 다시 빠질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런 그 거래량이 바닥에서 기는, 특히 대형주들의 거래량이 증가할 때 이걸 신호로 보고 이런 좋은 주식들 뭐 배당만 보고 한 포트 비중의 5%를 갖고 있더라도 이렇게 거래량이 터질 때 포트 비중을 7%, 오히려 10% 이렇게 늘려가는 겁니다. 연말까지 뭐 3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주당 6,500원 준다면 뭐 배당 매력으로 봐도 뭐 큰 무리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 예시를 더 들어 드릴게요. 이 거래량에 대해서 미리 이렇게 당겨놨어야 되는데 보세요. 이 그 삼성 SDI인데 계속 그 한 2년간 이 박스권을 벗어나지를 못했어요. 그러다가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은 타이밍을 보는 기관 투자자들은 이날 들어갑니다. 거래가 의미 있게 터지는 날. 이날 개인들은 팔고 나오겠죠. 지금까지 너무 지루했다고 오르니까. 고점에서도 팔지 못합니다. 한 5% 정도 올 때 팔겠죠. 근데 이제 이게 시작이거든요. 그러니까 대형주에서 이게 거래가 터질 땐 시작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주식이라는 것은 누군가가 사야지 오릅니다. 그러니까 조용한 시골의 조용한 시장에 갑자기 어느 날 뭐 떠들썩한 거예요. 그때부터 뭔가 잔치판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급이라는 시그널이 중요합니다. 다시 요약드리면 사실은 개인 투자자들이 살아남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미래에셋의 이 바늘 없는 시계에서 얘기하듯이 장투가 맞을 수 있습니다. 아까 앞서 설명드렸듯이 예스올이나 호텔신라나 뭐 대한항공 같이 코로나만 끝나면 오를 주식들, 대형주들 사놓고 1, 2년 묻어두면 오르겠죠. 그런데 지금 우리는 스마트 주린입니다. 그렇게 예전 개미들처럼 수동적으로 시간만 죽이면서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최근에 어떤 기준, 그러니까 단순히 이 주식은 뭐 싸서 좋고, 이 주식은 실적 대비 싸서 좋고, 배당 줘서 좋고, 뭐 저평가, 뭐 자산가치 돼서 저평가돼서 좋고, 뭐 향후 성장할 것 같아서 좋고, 이런 기준으로 주식을 계속 편입해서 포트폴리오의 종목만 많아져 가지고는 방법은 없습니다. 차라리 그럴 바에는 ETF를 하는 게 낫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지난번 시간에도 올렸듯이 종목 수를 줄여야 되는데 무작정 그냥 얘는 이 주식은 최근에 좀 뭔가 꿈틀꿈틀 움직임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고 뉴스도 좀 나오니까 갖고 있고, 아, 이 주식은 그냥 너무 뉴스도 없고 최근에 지루한 것 같다고 팔고, 그러니까 그런 기준으로 종목 수를 줄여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종목 수를 줄여야 되냐, 그리고 종목 수를 줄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그 종목 안에서 나의 그 바구니 안에서 어떤 주식에게 좀 더 표를 몰아줄 것인가 라는 기준을 이 실적, 이벤트, 이 수급, 그러니까 나의 보유 종목들을 이 세 가지 기준에서 다 요약 정리를 해보세요. 내가 예를 들면 뭐 켐트로닉스라는 주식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켐트로닉스는 3분기 실적이 좋지 않습니까? 비중을 실어야죠. 근데 이벤트가 있냐? 아, 이 켐트로닉스의 이벤트는 이제 갤럭시 폴드 출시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년에 이제 UTG니까 이벤트는 뭐 실적이 좋은 거 말고 따로 행사적 이벤트는 삼성전자 언팩도 어느 정도는 이제 끝났고 했으니까 딴 건 없겠죠. 수급, 뭐 수급은 이제 따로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내가 보유한 주식들이 적어도 이 세 가지 기준에서 향후 일정들이나 변화들이 있는지에 따라서 비중을 좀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편적으로 이 주식을 그냥 다 팔까 말까가 아닙니다. 그 주식의 그 최근의 흐름에 따라서 비중을 좀 늘렸다가 줄였다 하면서 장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유연하게 시장의 흐름에 대응을 해야지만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고요. 그렇게 계획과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지 우리가 기관이나 외국인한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주린이지 않습니까? 개영님과 저 같은 유튜버들이 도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단순히 어떤 주식을 살까 말까에 대한 단편적인 고민 말고 그 주식의 포트폴리오 바구니들을 만들었다면 이런 실적, 이벤트, 수급이라는 기준에 따라서 굉장히 유연하게 유기적으로 포트폴리오의 비중들을 좀 줄이거나 늘리거나 하면서 운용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운용이라는 것이 오늘 아침에 올랐다가 팔고 뭐 다시 사고 하는 대응이 아닙니다. 비중들을 좀 늘리고 줄이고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주식들을 좀 장기적으로 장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실력이 늡니다. 지난 시간에 포트폴리오 개인들이 가져갈 만한 적당한 주식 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이제 종목 수를 좀 줄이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뭐 줄이자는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 줄이는지를 빨리 좀 업로드 해 드리려고 오늘 몇 가지 저의 개인적인 노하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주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